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대강입니다. 예, 오늘도 이대강TV 시청해주셔서 매우 매우 감사드리고요. 오늘 복장 좀 특이하죠? 최대한 좀 나름 멋을 좀 내봤는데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방송을 키운 이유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본 미네랄이라고 하는 이 미네랄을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 제가 시음을 한번 하고 앞으로 한 보름간, 한 달간 계속 꾸준히 먹어볼 텐데요. 이걸 먹으면서 제 몸과 어떤 마음 등등 저에게 있어서 일어나는 모든 그런 변화들을 정말 100% 솔직하게 1의 거짓도 보태지 않고 정말로 솔직하게 진실되게 이 미네랄을 먹었을 때 제 몸에 어떤 변화가 이루어지는지를 한번 기록으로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본 미네랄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은 당연히 생소한 그런 음식이자 영양소일 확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참 편할 것 같아요. 우리가 그 필수 영양소가 세 가지잖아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걸 우리가 두 가지 더 추가해서 탄단지 무비라고 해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무기질, 비타민. 비타민과 무기질도 우리 몸에 있어서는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그런데 이 미네랄이라고 하는 게 바로 무기질이랑 같은 동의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우리의 몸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라고 하는 이 영양소를 잘 순환시키고 잘 쪼개고 잘 몸의 체내 흡수가 잘 되도록 도와주는, 그러니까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이 아무리 많이 섭취된다고 하더라도 이 무기질에 해당하는 미네랄이 없다면 그게 우리 몸의 체내에 합성이 되고 체내에 흡수되는 그 기능이 안 되거나 아니면 현격히 줄어들기 때문에 반드시 미네랄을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뭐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최근에 봤었던 유튜브 영상 중에서는 오한진 박사님께서 황금알이라고 하는 그 방송에서 정말 설명을 잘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유튜브에서 황금알 오한진 한번, 황금알 미네랄이라고 한번 쳐보시면 그러면 아주 자세하게 나올 거예요. 근데 제가 먹는 그 미네랄은 또 일반 시중에서 파는 미네랄 제품이 굉장히 많은데, 이 제품은 본 미네랄이라고 하는 것은 그 미네랄, 수많은 미네랄 영양 판매되고 있는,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미네랄 중에서도 가장 최고 중에 최고 중에 최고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본 미네랄은 제가 알기로 매달만 국제적인 그런 발명 특허전에서 확실하게 취득된, 인증된 금메달만 하더라도 3개가 넘어요. 그래서 독일에서도 받고 저기 또 다른 국가에서도 받고, 국가가 다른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간 금메달을 3가지 영역에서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믿고 먹는 그런 미네랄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밝혀드리고, 사실 이 미네랄은 제가 간접 홍보를 조금 잠시 하자면, 직접 홍보인가? 제 쇼핑몰에 들어가 보시면 이 미네랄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냥 네이버 스토팜에 있는 거 말고 flower486.woorishop.com이라고 하는 그 쇼핑몰로 들어가면 이 미네랄이 있는데, 제가 그 링크는 이 영상 찍을 거에 밑에다가 링크를 한번 남겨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한번 오셔서 쇼핑몰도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쇼핑몰에 제품이 지금 한 5만 가지가 넘어요. 5만 가지는 안 돼. 제가 알기로는 5만 가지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한 그 숫자는 쇼핑몰에 들어가 보면 알 수 있는데 하여간 굉장하게 많습니다. 10만 개가 넘었나? 하여간 굉장히 많아요. 하여간 그래서 이 우리샵이라고 하는 제품에 지금 MD가 지금 한 10명 정도, 현재 6명이 붙어 있고, 올해 지금 이제 10명 정도로 4명 더 추가할 거기 때문에 우리샵 현재 목표는 올해 안에 100만 개의 아이템을 입점시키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좀 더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킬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는 쇼핑몰인데요. 제가 그 쇼핑몰을 제가 직접 만든 것은 아니고 그 쇼핑몰을 저도 분양받아서 저도 똑같이 또 다른 복제몰을 여러 사람들을 또 여러 사장님들을 창업시킨 그런 어떤 복제몰, 다단계 형식을 취하고 있지만 엄밀히 보면 다단계가 아닐 수도 있고 다단계일 수 있는, 여튼 그러니까 다단계라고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인식 자체가 뭔가 좀 불법적이고 뭔가 이렇게 남들에게 이렇게 널 퍼뜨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근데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카카오톡 그 커뮤니티 소통 플랫폼으로서 우리나라 국민들의 거의 70%, 80% 이상이 다 카카오톡을 쓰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쇼핑몰은 쇼핑몰 플랫폼 회사예요. 우리샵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쇼핑몰을 무한 분양할 수 있도록 하고, 그 쇼핑몰이 내가 이렇게 한 사람을 만들어주면 그 쇼핑몰에 누구나 입점도 가능하고 창업도 가능하고 또 분양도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제품이 하루에도 몇 개씩 몇십 개씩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나 올릴 수가 있거든요. 정말 누구나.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네이버 스토어팜처럼 제품이 계속해서 이제 네이버 스토어팜도 어떤 계정이 생기잖아요. 계정이 생기고 거기에 계속 제품 올릴 수 있는 것처럼 우리샵도 마찬가지로 거기다 쇼핑몰, 그걸 올려서 만들어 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튼 그렇게 해서 이제 본 미네랄이 저희 쇼핑몰에도 올라와 있고요. 일단 제가 한번 이걸 먹어보고 제 몸의 변화가 앞으로 어떻게 일어나는지 하루하루를 단위로 해서 한번 기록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오늘 지금 12시가 넘었으니까 5월 10일이거든요. 5월 10일 금요일인데, 금요일 새벽인데, 이제 오늘 먹고 잘 거고, 또 아침에 수시로 제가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해서 여기 설명서에는 하루에 8잔에서 10잔씩 먹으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일단 제가 예상하는 거는 아침, 점심, 저녁 최소한 이 컵으로 해서 컵으로 가득 채워가지고 3컵은 기본적으로 마실 거예요. 이렇게 3컵을 마실 건데, 양은 보시면 전에 사실 제가 이거 많이 먹었었어요. 그때도 많이 먹고 좋아진 건 확실하게 좋아졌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따로 피드백을 안 하고 기록을 안 해놓으니까 조금 아쉬운 감이 있어서 이번에는 제가 확실하게 기록을 하나씩 하나씩 남겨서 제 몸의 어떤 피부의 변화, 어떤 소화기 느낌, 그리고 근육, 뼈 여러 가지 느낌을 한번 제가 정확하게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해서 이 컵이 있는데 이 컵이 눈금이 20ml 정도씩 해서 하루에 8잔, 10잔씩 먹으라 하는데, 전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 이거를 한 컵씩 해서 하루에 3컵을 먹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가득 채우면 지금 거의 50ml가 넘어요. 50ml가 넘는데 이거를 가득 채워서 물 가득 채우고 해서 한번 그렇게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한 3컵씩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게 한번 세척을 한번 해가지고 올게요. 세척을 한번 하고 먹는 거는, 먹는 것까지는 제가 할까? 그냥 해볼까요? 근데 지금 물을 떠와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영상을 끌고 다음 영상에서 그럼 제가 먹는 걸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